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무슨 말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소두를 뭘로 시작해야 될지 막막합니다. 그냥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고 민주, 민정정권이 촛불의 혁명으로 자유민주 정권이 무난히 정착해서 적폐청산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가만히 지켜보고 힘을 실어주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느 나라에서 전쟁 박물관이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왜 전쟁이 박물관이 있어야 될까요? 이석기 의원이 과연 무엇은 잘못을 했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석기 의원에게 큰 빚을 지고 있습니다. 이석기 가족이라는 이름 하나로 우리 가족들은 이천이 년도에 풍지박산이 됐습니다. 팔순 노모가 암으로 쓰러지고 휠체어로 집회를 하고 바로 위에 국가공무원 이 급 공무원이었던 동, 동, 누나가 기미사의 조사를 받고서 알 수 없는 병으로 병에 들어가, 병원에 들어가서 십일 개월 만에 투병생활 끝에 마흔아홉 살 요절된 젊은 나이에 요절했습니다. 그러한 아픔을 단지 이석기 그 동생이 우리나라 오로지 소원은 단일된 하나된 나라 조국을 정의롭게 살자고 일한 만큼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나라를 해달라고 했던 것이 잘못입니까? 그 자녀들은 학교에서 빨갱이 자녀라고 왕따 당하고 이 나라를 떠나야 하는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나라는 이러한 것이 언제까지 이어져 가야 됩니까? 이러한 거는 우리가 마지막으로 정치의 성향은 더 이상 일어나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뜨거운 날, 이 뜨거운 날 영 점 칠오 평에서 백팔십 미터 넘는 큰 고고가 모든 시민이 억울한, 저는 오늘 처음 청와대 앞을 나와봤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청와대를 개방한다고 그래서 민간인 자격으로 김정숙 여사가 나온다고 그래서 갔습니다. 너무 평화롭고 좋았습니다. 어떤 무리가 생기나 내심 조마조마했습니다. 아무런 일도 나지 않았습니다. 웃고 손잡고 여사님 이쪽으로요 했을 때 저를 바라보고 웃어주셨습니다. 이제 드디어 민주나라가, 민주정권, 대한민국 법치국가가 바로 설 수 있는 나라가 되나 보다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희가 무슨 깡패 집단입니까? 아니면 질병 환자입니까? 저희들은 단순하게 저희 무죄를 민중, 문재인, 문재인 정권이 정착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평화적인 시위를 하겠다는 거 하나밖에 없는데 어찌하여 우리보다 경찰이 열 배나 이십 배나 많은 공무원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는다는 말씀입니까? 저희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이석기 의원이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님, 지금 청와대에 계신 분들, 아니 온 국민 마음속에 전부 정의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고 싶은 말을 왜 가슴에 담아두고 어, 우리가 옳은 일을 하겠다는데 어떠한 영권으로 어떠한 조건으로 국민의 발걸음을 막는단 말입니까? 저는 가슴이 떨리고 진정할 수가 없고 저를 제발 병원에 들어가서 치료받을 수 있는 그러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문재인 대통령님, 당신의 소망, 하나된 조국, 정의를 부르짖던 그 청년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저희 모든 양심수들을 당장 석방시켜 주십시오. 통합진보당 해산도 억울함을 익히 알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의 염원을 촛불항쟁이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그러한 사실을 알고 계시는 대통령님, 그 옆에서 보좌하고 계시는 강요님들, 더 이상 우리나라에 양심수 없는 나라를 만들어 주십시오. 일할 수 있고 놀러 다닐 수 있고 모두가 같이 생각이 다르다고 다른 말을 하고 있다고 잡아가두는 나라는 이 세계 대한민국 하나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십 대 애들한테 꿈이 없습니다. 삼십 대에 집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젊은 사람들한테 본연의 길로 가고 학업에 열중할 수 있고 직장으로 가정으로 저희들을 보내주십시오. 문재인 대통령님, 당신의 정심수였던 그 마음, 그를 보좌하고 있는 여러 각료부 비서님들, 저희들을 감옥에 갇혀있는 양심수를 하루속히 석방 주시기를 간절히 요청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